전에 한번 합시다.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안 들을 거야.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일어서. 찬양대 오늘 짰어? <laughs> 니네 같이 내는 거 아니지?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나오세요. 와. 어, 세트가 준비되어 있었어. 자, 자, 우리 영상 하나 보고 우리 말씀 한번 외우고 우리 같이 합시다. 자, 말씀 집중해서 한번 외워보자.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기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을 One, two, three, four. 로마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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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에게 악에게 지지 말고 지지 말고 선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합쳐서
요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내가 하나면 백하고 둘하면 하나 백.
자, 여기까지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말씀 한번 외워보자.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나눴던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선한 모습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그런 제물과 같은 것이라고, 예배와 같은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자, 한 가지 상황을 봅시다. 자, 이게 뭐지?
계산기? 핸드폰. 핸드폰으로 친구에게 문자가 왔어. 어, 누구 이름으로 할까? 어진이 이름으로 한번 하자. 어진이랑 홍기야. 자, 어진이가 싸움을 조금 잘해. 홍기는 순하고 착하고 싸움을 잘하지 못. 왜, 왜, 왜? 너희들 너무 부정한다? 착하잖아. 착하고 순하고 순수해. 자, 그런데 어진이가 홍기한테 문자를 보냈어. 뭐라고 보냈냐면, 너 죽었어. 선생님 앞에서 나를 배신하냐? 앞으로 너는 내 꼬봉이야. 자, 이러고 홍기한테 문자를 보냈어. 자, 홍기가 겁이 났을까 안 났을까? 홍기는 착하고 순수해. 싸움을 못해. 어진이는 싸움을 겁나 잘해. 자, 겁났을까 안 겁났을까? 겁이 났을 거야. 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자, 이 둘은 홍기랑 어진이는 검도장을 같이 다니면서 친해진 두 친구예요. 자, 둘이 열심히 검도장, 검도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친해졌는데 하루는 둘이 셔틀버스를 타고 집에 가는 길에 버스 뒤에 낙서가 돼 있는 것들을 봤어. 그리고 어진이가 그 뒤에다가 똑같이 따라서 낙서를 하는데 친구들 험담을 쓰고 욕을 쓰고 나쁜 말들을 써놓는 거를 홍기가 보고 어떻게 했을까? 지웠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따라서 썼어. 자, 이게 버스에 달려있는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걸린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검도장 선생님께 불려갔어요. 그래서 누가 낙서했어? 누가 먼저 시작한 거야? 라고 했을 때 그때 어진이를 위해서 홍기가 당당하게 어진이가 그랬어요. 저는 어진이, 어진이가 먼저 했기 때문에 따라했을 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해버렸어. 여기에 어진이가 열심히 선생님께 혼났겠지. 그리고 분한 거야. 그리고 홍기에게 그 분을 참지 못하고 문자를 보낸 거예요. 너 죽었어. 선생님 앞에서 나를 배신해. 같이 했는데. 자, 이러고 배신했던 사건이 있어요. 사건이 있었다고 해요. 자, 여러분 같으면 이러한 사건 가운데 어떻게 할 건가요? 옆에 싸움 잘하는 친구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나쁜 행동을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 행동을 보면서 어떻게 할 건가요? 자, 분명히, 분명히 알고 있는 건 남자들은 잘 들어봐. 그거를 하고 있는 친구가 싸움을 겁나 잘하는 친구야.
자, 그래도 싸워요. 자, 용기 대단해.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의 선택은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본다 그러면 우리가 입으로는 싸워야 돼요. 말려야 돼요. 머리의 생각으로는 너무나 잘 알지만 실제 그 상황이 되면 쉽게 할 수가 없는 모습일 거야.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 중에는 때로는 무섭더라도 두렵더라도 이러한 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담대하게 싸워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보고 있는 로마서 사도 바울 아저씨가 썼지. 사도 바울 아저씨가 쓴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우리 몸을 살아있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게 우리가 악에 대해서 싸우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은 선한 게 넘쳐날까 악한 게 넘쳐날까? 어? 악한 거. 정말로?
네.
선한 것도 많지 않아?
아니에요.
자, 악한 게 굉장히 많아요. 자, 특별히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악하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 근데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 중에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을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에 따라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하지 않고 도리어 다른 이에게 해를 끼치는 그러한 많은 행동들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한 악한 세상 가운데 그 세상에서 하는 것들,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해왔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연하게 해왔던 것들을, 그것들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지키고 그 악한 것과 싸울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싸울 수 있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런데 다시 처음에 예화를 얘기해보자. 홍기와 어진이. 어진이가 싸움을 겁나 잘해. 자, 홍기가 너 그거 하지 마! 라고 용기 있게 말할 수 있었을까? 실제로는 할 수 있었을 거야.
전도사님은 할 수 있었을 거야. 그럼 어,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자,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은데 어, 그러한 상황이 되었을 때 분명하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게 나쁜 일이라면, 악한 일이라면 그거 잘못된 거잖아, 하지 마 라고 우리는 분명히 선을 그어서 이야기하고 제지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을 본받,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야. 더욱이 오늘 말씀에 보면 십이 장부터 보면 우리가 살아야 되는 세상을 닮지 않고 거룩한 산 제물과 같은 우리가 정말 살아서 예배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삶의 원리가 무엇인지 쭉 써놨어. 우리가 그 절이 길기 때문에 쭉 뛰어넘지만 그 마지막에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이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세상에 악하다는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지 말고 그것들과 당당하게 담대하게 맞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자, 여러분들 상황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거야. 많은 이들이 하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다 하니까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그 사이에 끼게 되는 경우가 있니 없니? 있지. 전도사님도 경험해 봤어. 정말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지금 돌아보면 두 번 다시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전도사님은 아주 아주 어린 시절에 아주 아주 어린 시절 너희들보다 조금 더 컸을 때 도둑질도 해봤어. 친구들이 하니까 같이 그 분위기에 엮여서 그게 나쁜 줄 알면서도 같이 가담했던 경험이 있어. 그리고 나서 걸렸을까 안 걸렸을까? 걸렸지. 걸려서 엄청나게 혼났어. 학교에서도 혼나고 집에서도 혼나고. 누구한테 걸렸을까? 경찰서에, 파출소에 걸렸었어. 그래서 경찰 아저씨한테 반성문까지 다 쓰고 돌아갔던 기억이 있어. 그리고 나서 전사님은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 이게 해서는 안 되는 거인 줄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친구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제지하지 않고 똑같이 따라서 행동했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순간에 어느 순간에 돌아보니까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이었던 거야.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런, 이렇게 큰 일까지는 아니겠지만 비슷한 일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다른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을 그 못난, 못한 친구를 놀리니까 똑같이 그 친구들 사이에 어울려서 놀리는 적이, 놀릴 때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 친구들 본 적이 있는 사람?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는 사람?
놀려선 안 되는데 다른 친구들 몇몇의 무리들이 그 친구를 놀리니까 같이 놀리는 경우도 있을 거야. 또 괴롭힐 때도 마찬가지겠지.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데 다른 친구들이 괴롭히니까 똑같이 따라가서 괴롭힐 때도 또 있을 거야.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러할 때 거룩한 예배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야. 이거는 옳지 못한 일이야. 너희들 그래선 안 돼. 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이 악, 아니 선, 선한 모습, 선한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야. 그 마음을 가지고 악과 싸워야 되는데, 자, 처음에 이십일 절 앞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하죠? 악에게 지지 말고 라고 먼저 이야기를 해요. 악에게 지지 않는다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악에게 지지 않는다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해 봐야 돼요. 이 악에게 지지 않는다는 뭘까? 여러분들이 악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 뭘 것 같아? 기도, 선하게 사는 거. 자, 다 거의 정답이야. 그런데 조금 더. 뭐야 이거? 생각, 생각. 그지? 생각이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먼저 하나님께 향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아까 이 절에서 뭐라고 얘기해? 온전히 분별하라고 이야기하잖아. 이게 옳은 건지 틀린 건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아니라는 판단이 섰다면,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섰다면 여러분들이 그 순간부터 마음을 먹어야 돼. 하나님의 뜻대로 제가 행동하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게 바로 악에게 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그러한 생각과 마음을 먹었다면 뭘 해야 될까? 행동을 해야겠지. 기도하면서 행동을 해야 될 거예요. 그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야. 우리의 생각에서 마음에서만 우러나왔다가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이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더라도 예수님 사랑하는 모습이 그 삶 속에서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죽은, 죽은 믿음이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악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그래서 결심했다면 이제는 그게 여러분들 생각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당당하게 맞설 수 있어야 돼. 아까 얘기했지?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야. 이거 옳지 않은 거야.
이거 선하지 못한 일이야, 악한 일이야, 나쁜 일이야, 하면 안 돼! 라고 여러분들은 당당하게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려고 마음만 먹는다면 여러분들은 능히 할 수가 있게 돼. 왜 그럴까? 왜 능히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능력 있게 할 수 있게 될까? 왜 그런지 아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먼저 선으로 악을 이기심을 보여주셨어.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많은 수난과 고통 가운데 돌아가실 때 예수님을 모욕하고 침뱉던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같이 저주하고 욕했을까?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일어서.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나오세요. 자, 예수님께서 저주하시지 않았단 말이야. 욕하지 않으셨단 말이야. 도리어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그들을 용서하기를 원하셨어. 바로 이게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눈앞에 보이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을 거야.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냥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한마디만 해도 되는데 악에게 지지 말고를 또 앞에 말했단 말이야. 왜 그랬을까? 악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선으로 이길 수 있도록 분명히 반드시 노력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다면 그 분별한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삶에서 엄청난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싸움 겁나 잘하는 친구한테 너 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기가 쉽겠어? 엄청 어려워. 그런데 그러할지라도 분명하게 선으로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너 그래서는 안 돼. 이거는 나쁜 일이야 라고 용기를 가지고 반드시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룩한 산 제물과 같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사는 삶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상황 가운데 이러한 경우가 많을 건데 앞으로 그러한 일이 생긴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어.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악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